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를 모두는 바로 비밀창고 일입니다. 일 타. 에이, 일 타는 아니고 비밀창고 첫 번째 날이고요. 비밀창고를 첫 번째로 한 번만 만들어보는 거라서 꿈의 승리입니다. 자, 이쪽 있잖아요.
피 없는데 어떡하지?
이쪽에다가 이 화로 지금 보는 방향 이쪽 있잖아요.
이쪽 통 세워져 있는.
이쪽에 서고 서서 대각,
아이, 느려 느려 느려.
대각선으로 던지면 비밀 통로는 안 만들었고요. 이쪽은 그 만드는 회로예요. 이제 이렇게 회로 좀 많죠. 그래도 쉽, 쉬우니까 이제 잘 가면 똑같이 만들면 되고요. 여기다 아이템을 가져가게 되면은 이제 내가 다시 정상, 네, 잠깐 다시 봅니다. 자, 이거를 한번 바로 바로 그냥 바로 곧장 바로 만들 건데요. 짜잔! 이렇게 화를 준비해놨어요. 자, 어, 바보지.
나 이쪽, 나 이쪽 와본 적 있는데?
근데 일단 이런 걸로 이, 이걸로 해야죠.
이쪽 하얀색, 이쪽 하얀색은 좀 이따가 하늘색 그거 나오는데?
해서 여러분들이 알겠다.
좀 이따가. 저씨. 좀 이따가. 안전구역이 어디지? 안전구역이 뭐지?
자, 돌은 이제 어디까지 파는지 알려주는 거고요.
어? 지금 하늘색
이거 빨간색 테라코타는 저 뭐냐 저 redstone 횃불 설치하는 곳이고요.
생성됐다. 하늘색이 생성됐고 하얀색은 점점 오고 있다.
노란 색깔이 저 redstone이랑 저 redstone 탐지기 설치하는 곳입니다.
하얀색이 점점 오고 있다.
자, 먼저 돌로 준비해 주시고요. 자, 돌은 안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파주시고 네 칸 하고 사 곱하기 사로 이렇게 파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사 곱하기 사로 파주시고요. 밑으로는
이거
여러분들 알 줄 모르지만 이쪽 있잖아요. 사 곱하기 사 파는 쪽 한 칸 쪽 있잖아요.
어서
이렇게 한 칸 쪽에서 여기를 팠잖아요. 그 다음에 이 밑으로 여기 제외하고 여섯 칸을 파주시면 됩니다.
위로 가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칸을 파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좀 힘드시다면은, 이렇게 너무 힘들시다면은 만약에 여기 멈춤 버튼을 눌러주셔서 이제 먼저 하고 이제 다시 시작해서 하면 되고요.
죽였다.
자, 하나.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셔서 하나, 하나.
와우! 엄청 많은 거였어. 어, 치료 상자.
제가 잠깐만요.
치료 상자.
이렇게 파놓을게요.
아니, 이제 치료 상자 못 봤다.
여기서 한, 하나, 둘, 셋, 넷.
이제 두 개밖에 없어. 치료만 하고 가야겠다.
네 칸은 미리 이렇게 세 칸을 파주세요. 자, 이게 이쪽이 이렇게가 입구면 이렇게 왼쪽에서 입구 어디 쪽인지 상관없어요.
차 타면서 치워요. 치울 수 없네.
만약에 여러분들 아무데나 이렇게 팠다면은 이쪽에 팠으니까 이쪽도 파는 대로 이렇게가 입구예요.
가면서 치유할 수가 없네. 나는 지금 치유 상자 두 개랑 한 개, 한 개 가지고
이렇게 되면 입구 안 돼요. 이렇게 돼야 돼요. 무조건 지금 이렇게 해서 어, 나 잠깐만요. 이거는 수, 줄, 줄이에요.
참 도둑이어서 가방이 꽉 차서 못, 어이?
줄. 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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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청금색 블럭으로 자, 이렇게 해서 하나 하고 둘, 셋.
나 전화.
세 칸을 파주는데 이렇게가 앞이에요. 그래야 왼쪽 오른쪽 세 칸. 세 칸을 이렇게 파주시고요.
어, 선물 상자가 나왔다, 비밀들. 와,
삼,
난, 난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
사. 저 강하게 올라와서
난 포기하시고 나가. 과연 이번엔 누구 팀일지?
자, 이렇게 이쪽 해서 하나, 둘, 셋. 칸을 파주시고요. 위로는 네 칸을 파주시면 됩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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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누구 팀일까요?
왼쪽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해서 똑같이 왼쪽도 똑같이 세 칸을 파주세요.
후! 과연 누구 팀일?
하나, 자, 아까 여기 팠으니까 여기가 한 칸이죠.
시작!
하나, 둘,
플레이.
하나, 둘, 없어. 세 칸 해주시고요.
안 먹었, 바나나 우유를 하나도 안 먹었으면 한 개라도 먹었으면 세 개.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런 석탄들 저리 가. 어이씨. 자, 한 칸 이렇게 파주시면은 끝입니다. 자, 이제 준비물을 꺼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는 하고 싶은 블럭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아까 저 만든 거울은 먼저 여기다 집어넣고요.
시작했네. 과연 누구 팀일지? 과연
자, 첫 번째는, 첫 번째 가운데 쪽이 첫 번째 쪽은 피스톤, 그리고 redstone 탐지기하고 redstone 비교회로.
우리 팀 있지? 큰 늑대? 큰 늑대?
아니다, 이건 redstone 탐지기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redstone 횃불, 그리고 redstone.
안녕하세요.
저, 저기 어딨죠? 어딨어, 어딨어.
근데 옆으로 가는, 나 방금 나 점프했는데 옆, 옆으로 했는데 옆.
그리고 어딨냐? 여기 있다. 슬라임 블럭. 그리고 바닥 색깔로 할 건데요. 저는 진짜 비밀 통로처럼 이렇게 잔디 블럭으로 하면 엄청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는 할 거고요.
충전이 아니고
먼저는 이렇게 잠, 이렇게 많기 때문에 먼저는 그 다음에 또,
나 벌써 시작했어? 아, 아깝다.
그 다음에 또 흑요석 탐지라고 아이템 창이 많아서 흑요석, 흑요석이랑 또 뭐였더라?
아, 이거 으아. 때문이네. 코드 때문에. 때문에 충전이 잘 된 거였군.
저, 아, 맞다.
나는
상자, 깔때기, 깔때기. 이렇게.
그러면 때 내가 한
이렇게 좀 아이템이 많죠. 맨 밑에 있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좀 아이템이 이럽니다. 자, 먼저 이건 필요 없고요. 이런 저 이런 블럭들은 필요 없고요. 이거 아까 저 잔디 블럭 꺼낸 거는 바닥 색깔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이쪽 바닥 블럭이에요.
나 다리에 떨어진다.
이쪽 이렇게 바닥 블럭 안 보이는 것처럼 만들 거고요. 자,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는 끈끈이 피스톤을 들어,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는데 이게 한 칸씩 다 남아야 돼요.
세 명이서 많이 먹는
만약에 뭐 였다가 이렇게 되면은 오류가 생기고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슬라임 블럭을 이렇게 착착 착착 설치해 주시고, 자, 이 위쪽에다는 저 가릴 블럭으로 해주시는데, 저 집 만든 연구소 집은 이게 바닥이 진짜 감쪽같이 어딘지, 근데 이 화로 이게 힌트예요.
안 챙겨 먹고.
이 보는 앞쪽이 물 열리는 쪽이라서 얘가 힌트예요. 잃어버렸다 이제 열는데 어 어디서 열리지 하다가 이제 저쪽 화로 앞에서 보면 되고요.
그러니까 나눠서 나눠서 가져가는 거. 그러니까 나눠서 가면
자, 저는 이렇게 전 그런 건 없고요. 여러분들이 집을 먼저 지어주시던가 아니면 집을 지으셔서 만드시던가 아니면 저처럼 먼저 미리 만들어 놓고 그, 그 안에다가 이렇게 집을 만들었어요. 근데 집을 먼저 만들고 그 안에다 지우는 것도 더 좀 좋아요. 사 곱하기 사까지 하는 거라서 뭐, 어, 육 곱하기 육으로 해도 되고 오 곱하기 오 곱하기로 만들어주시는 사람들은 딱, 음, 그 정도만 딱 충분해요. 오 곱하기 오 집이나 아니면 육 곱하기 육 집은 엄청 좋기 때문에, 그래도 좋기 때문에 그럼 좋습니다. 아무튼간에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다면 이제 흑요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끝까지 싸주는데 이쪽 있잖아요. 이 끝부분 쪽 빼고 이렇게 해주세요. 앞쪽은, 앞쪽은 해주지 마세요. 아, 여기도 똑같이 왼쪽도, 왼쪽도 똑같이 앞쪽은 몇 개만 할 거예요. 한 칸. 제가 만약에 이, 여러분들 이쪽에도 이렇게 설치하면 안 돼요.
살려, 살려.
음, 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쪽 앞쪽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 죽었다, 이건 죽었다.
이렇게만 이렇게 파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만들어 볼 것입니다. 자, 먼저는 잠깐만. 아, 맞다. 이쪽이 앞쪽이었죠? 그럼 이쪽을, 이쪽을 파줘야 되는구나. 잘못했어요. 방향이 이가 이렇게 울퉁불퉁하잖아요. 이렇게 있다 대각선으로 이, 이쪽 부분은 안 되고요. 다른 쪽으로 앞, 앞쪽을 해야 돼요. 이거 실수. 이렇게 했습니다.
왜 그래?
자, 첫 번째 음, 자, 호퍼랑 그리고 상자.
죽이질 않냐.
아, 그러니까 까먹은 게 하나 있네요.
다다다다다다다.
이쪽을 보고
왼손인데, 이거.
레일과 hopper 광물 수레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봐보죠. 오늘의 준비물. 자, 지금 슬라임 블럭이랑 그리고 깜깜이 패스는 썼으니까 필요 없고요. 자, 이렇게 아까 여기 있는 아이템까지 이렇게입니다.
밥도 못 먹었네.
자, 먼저는 상자를 이 밑에다 하나를 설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은 위에다가 hopper를 설치해 주시고 그 hopper 위에다가 레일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오빠 맨날 먹다니까. 안녕하세요.
이렇게 상자를 여기다 설치해 주시고요. 방향 어디든가 상관없고요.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hopper, 여기 상자를 여기다 설치해 주시고요. 위에다가 hopper를 이쪽으로 밑쪽으로 보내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hopper 위에다가는 이렇게 레일을 깔아주시고 그 위에다가 hopper 광물 수레를 깔아주시면 설치는 끝이고요.
이 사람도 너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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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그리고 저가
아, 뭔가 따라오는 것 같은데? 이건 탓이겠지? 절대로 난 따라올 사람이 없어.
뭐야,
날 따라올 사람이
이렇게 좀 밝, 밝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 만들 때 좀 좋습니다.
많다.
자, 자, 이 뒤쪽으로 오시면 되는데요. 이 뒤쪽은 좀 그래서 이쪽 있잖아. 이, 이 얘 다른 쪽 말고 다른 입구 쪽 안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이제 아무 블럭을 꺼내주셔서 이 상자 바로 뒷부분에다가 하나 설치해 주시고 대각선으로 하나 하고 여기로 두 개 해주시는데 이쪽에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나 아이템도 못 얻었어. 건물이 좀.
하고 이렇게 세 칸만 파주세요. 엄마 지금 꾸며주고 있잖아. 이렇게 세 칸만 이렇게 앞쪽 세 칸만 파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다가
무슨 총이 있네? 그래서 무슨
자, 이렇게 V자로 설치해 주신 다음에 뒤쪽에다 redstone 비교기, 비교 회로를 설치해 주신 다음에 이 앞쪽 블럭에다가 두 칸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해 주시고요. redstone 횃불을 하나 설치해 주세요.
어, 차 있는데? 아, 누가 차 가져갔다.
자, 그 다음에 자, 아까 저는 이 회로 있잖아요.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요. 어, 이거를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기 있다.
까먹어가지고 잠깐만요. 아, 저가 생각이 났어요. 자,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redstone을 설치해 주신 다음에 이 밑에다가 하나, 둘, 세 개 흑요석으로 붙이도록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는 이제 봐보자.
나 무슨
Redstone 비교의 비, 탐지기를 얘 redstone 바로 대각선으로 하면 신호가 이렇게 켜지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정상이고요. 이제 redstone 두 개를 해주시고 이제 밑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이쪽은 하나. 잠깐만, 이렇게 했나? 잠깐만요. 자, 먼저 이게 아니었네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나무 블럭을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redstone 하나를 부숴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는 redstone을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시고요. Redstone 탐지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하고 이 대각선 redstone 짧게 노란색 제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전략이 지금 나와있죠. 자, 여기서 이제 테스트를 할 건데요. 좀 있으면 테스트할 구간이에요. Redstone 탐지기, 그리고 연쪽으로 이렇게 켜고 이쪽 켜지고 위, 밑, 위로 돼 있고 여기 밑으로 돼 있고. 그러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redstone을 먼저 그 다음에 여기를 다 한 칸씩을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머리를 바, 머리 밟고 지나갈게요.
이렇게
머리
잠깐만요. 자, 뭐 왜 소리 안 들리지? 아빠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아빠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잠깐만요. 제가 찾았어요. Redstone 두 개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먼저 여기 끊어주시고 redstone 탐지기를 끝, 끝, 끝까지 여기, 자, 여기 하나는 세 칸, 또 세 칸 해주시고요. 이제 하, 소리 잘 들으세요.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되면 정상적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만약에 어, 한, 한 개인 아이템, 제가 지금 상자 광물 수레를 자 이렇게 불, 모든 사람들은 여기다가 블럭을 설치하고 만약에 안 될 줄 알았는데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요, 지금 들어가면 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는 비밀 통로입니다. 자, 나머지는 테두리 부분으로 다 감싸주시면 되고요. 자, 테두리 부분으로 네 칸으로 해주시고요. 왼쪽 있잖아요. 이쪽에다가 음, 모르겠으면 저 꽃 어디 갔냐? 어. 민들레는 아무 꽃으로 어? 그치. 묻었어. 민들레 하나를 캐어볼게. 캐버리기! 따다. 자, 민들레 아무 꽃이나 상관없고요. 여기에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흑색으로 얘를 이렇게 가려주시면 하고 좀 끝까지 가 가라니까 잠깐만요. 그리고 얘를 가져가게 되면 어, 안돼! 나 올라가기 싫어!
누가 애, 누가 죽었네.
막 이렇게, 어? 왜 안 가? 여기 있잖아. 무슨 거지?
오, 태양 친구도 죽었어.
어떻게 된 거야?
두 명이 남은.
이렇게. 응? 아, 맞다. 여기 안 설치했구나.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이거야. 그래서 여기다 해주시고, 이제 다시 던지면 들어가면서, 저기요?
응?
저기요? 이거 뭐죠?
안 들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예? 아, 오래 잠깐 생겼네요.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파서 이제 비밀 입구를 만드시면 되고요. 자, 저는 가져가게 되면은 올라가면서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비밀, 뭐, 뭐, 뭐지? 뭐지? 어, 어, 어. 안 돼! 내 집에 장난쳐 사라진다! 뭐야? 어. 안 돼! 내 집이 사라졌어! 저기 어떻게 된 거죠? 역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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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박! 이 사람 반을 잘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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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이거. 어때, 우리 집? 아, 원래. 버그 걸렸어요, 저. 아, 버그. 으. 그래서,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 삼십인데, 마이너스 삼십일. 이렇게 신기하게 버그 걸립니다. 아, 도망가, 집으로. 아, 어떡해. 정량 출수가 될 수 없어. 어, 아, 또! 어떻게 정량 투하가 될 수 있어? 일단 정량 투하는 이렇게 숨어 있을게요. 안 오나? 어, 아니다. 안 오나? 어, 무서워.
자, 잠깐만, 끝났다. 어, 아, 깜짝이야. 아. 네, 여기서 이제 끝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고맙고요. 오, 고맙고요. 자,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비밀, 저, 저, 저 뭐냐. 저 뭐였더라. 저 뭐지? 아, 맞다. 또 비밀방 만들기를 또 해볼 건데요. 자, 내일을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안녕.